할렐루야. 성도님들, 어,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예, 잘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영상으로나마 우리 골로새서 말씀을 같이, 같이 함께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장중에 붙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수요 예배를 사모하며 특별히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아버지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 앞에 잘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함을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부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골로새서 이 장 말씀, 어, 우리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예, 여러분 성경이 있으시면 신약의 삼백이십육 페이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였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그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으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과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주 안에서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바울이 골로새 교회뿐만이 아니라 라오디게아와 그 인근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비록 얼굴로 대한 적은 없지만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애쓰고 힘썼던 바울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특별히 어, 몇 가지의 열정을 가지고 한 네 가지 정도 열정을 어, 지난 시간에 어, 정리해서 알려드렸죠. 근데 특별히 오늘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안에 이단 사상이 들어와 있는, 특별히 영지주의입니다. 이단 사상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희석시키고 성도들이 복음 앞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없도록 그들을 혼미하게 만들고 혼돈 가운데 빠뜨리는 것을 경계하며 아무리 달콤한 영지주의자들의 그 어, 설득력 있는 말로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해라 라고 당부하죠. 그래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것을 말한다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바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 영광의 소망, 복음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특별히 영지주의에 대해서 어, 그리스도를 믿음에, 믿는 믿음에 굳건히 서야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당부하고 특별히 기도한다고 하죠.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합심하여 연합하여서 어, 그 일을 이뤄가야 된다. 어, 이 장 오 절, 육 절, 칠 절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지난 시간에 봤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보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 가운데 우리 안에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영접하는 것, 지난 시간에 어, 특별히 육 절을 통하여 받아들이는 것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질서 있게 행한다라고 합니다. 질서 있게. 이 질서를 어, 창세기의 말씀을 빗대어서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었던 그것에 하나님의 기운이 불어지기 시작하고 질서가 잡혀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함께할 때 그리스도를 믿는 너의 믿음이 굳건하게 되는 그러한 가운데 공동체 안에 또 우리의 교회 가운데 질서가 잡히게 되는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예, 주로 받았으니, 지난 시간에 나눴죠. 영접하는 것. 그 받았다는 것이 그냥 하나의 그냥 어떤 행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예, 그 안에서 행하되, 행하되, 행하되 기억하시죠? 지난 시간 마지막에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그는 부르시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그 가라고 하신 말씀이 히브리어로 할라카, 원어가 할라카라 그랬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아브라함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할라카라는 것, 가라는 뜻, 행하다라는 이 말은 그냥 우리가 뭔가 열심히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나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겠다. 우리의 삶의 선교적인 사명을 가지고 동행해 주신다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나누게 되었습니다. 칠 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한 것처럼 주 안에서 오늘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어서 뿌리를 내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움을 받으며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 안에 굳게 서서 감사가 넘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팔 절에 들어와서 이제 바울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충만해진다 라고 말씀하고, 하나님은 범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시고 정사들과 권세들을 이기셨다라는 내용이 오늘 십오 절까지 읽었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잠깐 더 자세히 보기를 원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바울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복음의 말씀을 오늘 골로새 교회에 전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바울이 열정을 가지고 전했던 그를, 그들을 협력하여서 연합하고 세우는 이유는 뭡니까? 이단에 맞서서 흔들리지 않도록, 즉 견고하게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이 골로새 교회를 위협하던 이단 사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골로새 성도들을 향한 열망 중에 골로새서를 쓰고 있는 이유입니다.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그 철학과 헛된 속임수, 골로새 교회 내 침투해 있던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이 사로잡는 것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혼미하게 하고 그 사상이, 이단 사상이 뭐였냐면 영지주의자예요. 영지주의자. 이 영지주의란 여러분 계속 바울은 어, 특별히 소아시아의 교회들과 이런 어, 자그마한 교회들에게 영지주의에 대해서 특별히 조심할 것을 당부합니다. 영지주의란 간단하게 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즉 영지, 영지를 통하여 구원을 얻는다는 이단 사상입니다. 더 간단히 말하면 영지, 즉 우리의 지혜와 철학과 지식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날리지와 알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사이비 종교 사상의 영지주의. 멋있어 보이죠? 고상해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과 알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에 만연해 있던 이건 사상이고요. 지금도 현 교회에 영지주의 사상이 많이 깔려 있다는 걸 여러분 우리가 민감하게 봐야 합니다. 이 영지주의 이단의 특징은 무엇? 제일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수님의 성육신의, 그 성육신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대신에 어떤 특별한 지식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상입니다. 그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구속으로 인한 구원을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이 구원에 대한 그 놀라운 복음을 부정하는 이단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시작을 팔 절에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뭐라고 합니까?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노략할까 주의하라. 그리고 어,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다. 아무리 사람들이 날레지가 있고 똑똑하다 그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선물로 역사하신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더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거기에 더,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는 오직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하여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떤 또 다른 신비한 철학이나 지식이나 보조가 더 add돼야 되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의 비밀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다 빠지기 시작하고 참 묘해요. 철학이나 우리가 뭔가 interesting한 것들로 우리를 많이 감싸고 있는 그런 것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주의자들도 말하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의 또 다른 어떤 것도 구원을 위하여 더 필요하지 않다고 바울은 계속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 유대인들이 할례를 강조하고 율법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율법이세요. 율법의 완성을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구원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오직 복음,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첫 번째로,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지 말고 우리와 똑같이 성육신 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구 절 보십시오. 그 안에는 뭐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가셨다. 예수님 어떻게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죠. 우리에게 구원자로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의 우리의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죄 없으신 분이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이 땅에서의 공생애 기간을 거치시면서 신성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 절 보십시오. 너희도 그러므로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연합됐기 때문에. 신비바죠. 여러분 지난 시간 기억하시죠? 함께하기 때문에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할렐루야. 그래서 골로새서를 말씀드렸죠. 골로새서의 중심 사상은 뭐예요?
머리이신 그리스도, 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골로새서는 중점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에베소서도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이루고 있는 교회는 과연 어떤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구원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무엇도 덧붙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러므로 바울이 두 번째는 오늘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십삼 절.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두 번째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죄사함에 대해서 바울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범죄와 육체, 죄 가운데 빠져 있어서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죠. 시작. 십사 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우리에게 불리한 뭐 어떤 증서입니까? 법조문입니까? 율법의 증서죠. 율법으로 우리를 정죄할 수 있고 그런 것입니다. 율법의 채무 증서를 어디서 다 갚아버렸어요? 십자가에서 갚아버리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못 박아서 없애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죄인 앞에 항상 걸려 있었던 의문에 쓴 증서, 법조문으로 쓴 증서, 율법으로 쓴 증서를 율법의 채무 증서라고 말할 수 있는데, 모든 인간은 율법으로는 심판을 받아야 마땅할 만큼의 죄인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 모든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승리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 뭐예요? 사탄의 권세, 사탄의 정사와 권세를 짓밟아버렸다는 거예요. 짓밟아버리는 가장 중요한 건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 십자가로서 사탄의 권세와 정세를, 정사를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내가 날마다 자랑해야 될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나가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따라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모든 권세는 십자가에서 여러분 모든 기능과 권능과 능력이 상실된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를 억압할 수 없고 더 이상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통하여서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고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앞에서 모든 권능이 상실됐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능력이 이제는 여러분 우리의 찬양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감사가 되는 것이고 기도가 되는 것이고 노래가 되는 것이고 힘이고 능력이고 권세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지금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이 사탄의 정죄감은 여러분 실질적으로 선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했다. 이미 더 이상 정죄감에 빠지지 말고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한 찬양을 어, 보게 되었는데요. 듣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부르게 되었는데요. 자주 부른 찬양은 아닌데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의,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함께 찬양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삶의 문이 열렸네. 여러분 함께 우리 피피티 가사 보시면서요. 그, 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십자가를 묵상하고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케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원수가 날 정죄할 때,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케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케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아멘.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어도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하였고 그 피로 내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보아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 십자가에 내가 못 박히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날마다 십자가를 통하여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붙잡게 하시고 이단 사상들과 잘못된 어떤 세상의 여러 가지 신비한 지식이나 철학이나 율법주의자들을 추구했던 율법이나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것도 더 아버지 추가하지 않도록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에 대한 최종 승리인 십자가만을 튼튼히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다 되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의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 샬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고요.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 어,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예, 잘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영상으로나마 우리 골로새서 말씀을 같이, 같이 함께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장중에 붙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수요 예배를 사모하며 특별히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아버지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 앞에 잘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함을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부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골로새서 이 장 말씀, 어, 우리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예, 여러분 성경이 있으시면 신약의 삼백이십육 페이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 섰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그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멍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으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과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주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바울이 골로새 교회뿐만이 아니라 라오디게아와 그 인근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비록 얼굴로 대한 적은 없지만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애쓰고 힘썼던 바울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특별히 어, 몇 가지의 열정을 가지고 한 네 가지 정도 열정을 어, 지난 시간에 어, 정리해서 알려드렸죠. 근데 특별히 오늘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안에 이단 사상이 들어와 있는, 특별히 영지주의입니다. 이단 사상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희석시키고 성도들이 복음 앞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없도록 그들을 혼미하게 만들고 혼돈 가운데 빠뜨리는 것을 경계하며 아무리 달콤한 영지주의자들의 그 어, 설득력 있는 말로도